한기훈 할렐루야.
전달하시고 전달하시고 전달 전달 전달. 자, 이거 봐주세요. 이렇게 봐주세요.
한국교회 연합 만세!
공로패 전달 있겠습니다. 직전 대표장님.
죄송합니다. 왔다 가게.
신임 대표회장님께서 직전 대표회장님께 공로패를 전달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로패 제십 대에서 십삼 대까지 대표회장을 역임하신 송태섭 목사님입니다. 귀하는 본회 제십 회기부터 십삼 회기까지 대표회장의 직임을 맡아 본 한국교회연합을 한국교회에서 가장 건전하고 모범적인 연합기관의 반열에 올려놓으셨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예배 중단 등 여러 위기 여건과 환경 속에서도 회원 교단과 단체를 아우르며 화합과 존중의 본을 보이시는 등 복음의 사명을 수행함에 있어 한치의 소홀함도 없으셨습니다. 이에 본회는 제십사 회 총회를 맡기까지 사 회기에 걸쳐 중책을 훌륭하게 감당하신 목사님의 리더십과 인품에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하며 본회 사십이 개 회원교단, 이십 개 회원단체의 마음과 뜻을 담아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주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대표회장 김노아 목사 제십사 회 총회 대의원 일동.
이쪽 보세요. 설명하세요.
예. 대표회장으로 수고하신 송태섭 목사님께 드리는 금 행운의 열쇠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싼 건데,
황금 열쇠를 올립니다.
예, 받으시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이 꽃다발 향기는 여기서 끝나지만은 우리 송태섭 목사님의 그 공로는 영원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참 너무 감사합니다.
신임 대표장님께서 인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제십사 회 사단법인 한국교회 연합 총회에서 여러 가지 부족한 저를 대표회장으로 세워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송태섭 목사님께서 잘 인도해 오셨고 또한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을 아주 어렵게 잘 지도해 오셨기 때문에 무려 사 년 동안 그 직분을 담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저 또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 안에서 마음과 몸과 혼신을 다하여 한국교회 연합 발전에 이바지하도록 혼신을 다해서 봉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믿음과 소망이 넘치는 한국교회 연합이 되도록 내가 더욱 낮아지고 여러분들, 우리 회원들을 모신다는 그런 마음으로 봉사하며 어지러운 한국교회의 발전 속에서 더욱더 사단법인 교회연합이 우뚝 세움을 받을 수 있는 한국교회 각 교단들이 한국교회연합을 바라보고 자랑스럽게 부럽도록 바라볼 수 있도록 마음과 몸과 혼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금년 한 해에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맺어서 그 빛으로 한국교회의 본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상임회장 인사 말씀.
제십사 회 이 서기 임명하는 시간입니다. 에, 서기로 지난 회기에 수고해 주신 정광진 목사님을 임명합니다. 정광진 목사님, 이리 나오십시오.
임명장. 예.
네, 임명장 제씨 십사 다시 공공일오 서기 대한예수장로회 개혁 정광식 목사 귀하를 본회 정관 제십삼 조 제십오 조 및 운영세칙 제팔 조 삼 항 일 목에 의거하여 제십사 회 사단법인 한국교회 연합의 서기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대표회장 김노아 목사.
임원 및 감사, 상임 및 특별위원장, 어, 법인 대표 이사 인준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예. 아, 예. 아, 아.
십사 번 지금 십사 번 순서지에 나와 있는 십사 번 임원 및 감사 인준, 십오 번 상임 및 특별위원장 인준, 십육 번 법인 대표 및 이사 인준, 십칠 사업계획안 및 예산 승인, 이것을 신임 대표회장 및 신임 상임위원장들에게, 위원단에게 위임하기를 동의합니다.
예.
아, 잠시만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제가 잠시만요.
예. 예.
잠시만요. 어, 회의가 좀, 왜냐하면은 위임사항이 있고 여기서 처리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십사 번, 십오 번, 십칠 번은 위임 대표회장님이나 상임회장단을 다 위임하면 되시고요. 이제 여기 십육 번 법인 대표 이사는 여기서 인준을 해야 돼요. 여기서, 어, 바로 이제 두, 그 첫 번째 안을 그렇게 좀 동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어떻게 합니까? 동의합니까?
예?
예.
동의안 이제 말씀하세요.
십육 번 대표이사 이사 인준을 빼고 십사, 십오, 십칠 신임 대표회장 및 상임위원장에게 위임하기를 동의합니다.
예.
어. 예. 동의와 제창이 들어왔습니다. 예. 가 하면 예 하시고 아니면 아니요라고 하세요. 예. 예. 통과되었습니다.
의장 십육 번 법인 대표 및 이사 인준 시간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에, 그대로 받기로 동의하기로 제청이 들어왔습니다. 에, 제가 어떻게 할까요? 물었었는데 여러분이 그대로 받기로
네, 사십구 쪽에 있습니다. 사십구 쪽. 사십구 쪽, 사십, 오십 쪽에 있습니다. 오십 쪽에 있는데요.
예, 뭐, 뭐,
말씀드릴게요. 예. 어, 우리 이사 상황이 현재 에, 열두 분이십니다. 열두 분이신데 또 이사 만기가 되시는 분들이 금년에 만기 되시는 분들이 이제 여섯 분이 이제 만기가 되셨고, 어, 금년에는 중임이 없습니다. 사 년하고 또 사 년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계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서 신임 이사로 어, 우리 그 김노아 목사님을 비롯해서 열 분입니다. 김경희 목사님, 소일근 목사님, 양태화 목사님, 이경태 목사님, 조명수 목사님, 조영호 목사님, 준옥자 목사님, 지호한 목사님, 최애헌 목사님. 여기 하나 더 좀 추가를 해야 되겠어요. 김바울 목사님이 빠졌어요. 상임회장이신데. 열한 분, 열한 분을 어, 신임 이사로 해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감사는 우리 광명선 목사님, 박성신 장로님이 한 번 더, 어, 한 번 했으니까 한 번 더 이제 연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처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 예. 어, 그러면은 에, 재창이 들어서, 들어왔습니다. 에, 동의 제창이 들어왔으므로 어, 다 하면 예 하시고 아니면 아니요라고 하세요. 예. 통과되었습니다. 네, 서기.
제십팔 번 어, 제십사 회 총회 선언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사무총장 최규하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에, 사무총장님 나오셔서 발표해 주십시오.
채택 있겠습니다, 의장님.
에, 회의를 채택 시간인데 어떻게 할까요? 예, 예.
예, 동의하는 걸로 어,
어, 동의와 제청이 들어왔습니다. 어, 그러므로 서기가 정서해서 임원회에서 받기로 하겠습니다. 서기, 예, 맞죠?
이십 번 의장 폐결의가 결의 시간입니다.
어, 폐를 어떻게 할까요? 동의합니까? 제청. 예, 제청입니까? 예. 에, 폐와, 폐회와 동의 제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폐 선언하겠습니다. 모든 회무를 마쳤으므로 제십사 회 한국교회연합 총회를 폐회됨을 선언합니다.
명예장 신영식 장로님께서 폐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어, 폐기도 신영식 장로님 명예회장님께서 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 오늘 그 대표회장님 또 상임회장님 되신 분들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한교연은 변함없이 어, 십사 회기를 맞이했고 앞으로 든든하게 서갈 것입니다. 어떤 외부의 세력하고도 단호하게 제가 맞서서 우리를 음해하고, 어, 모함하고, 어, 저해하는 그러한 세력들과는 단호하게 맞서서 싸울 것을, 어, 우리, 오늘 말씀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교연은 한국교회의 보수적인 연합기관으로서, 어, 앞으로도, 어, 세상 속에 또 한국교회 속에, 어, 연합과 일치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러한 기관으로서 역할을, 어, 다하게 우리 선언문과 같이, 어, 이런 일에 함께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면, 어, 고맙겠고요. 어, 오늘 그 선물을 제공해 주신 분들은 우리 대표회장님, 신임 대표회장님, 또 상임회장님들이 정성껏, 어, 하셨고요. 우리 이제 대표회장님 취임식이 있습니다. 취임식이 다음 주 십이일 날, 어, 세광중앙교회에서 열한 시에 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들이 문자로 해서 공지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이제 우리 회원들 아닌 분들이 공로패를 요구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뭐 이거 경찰청에서도 말씀, 저한테 말씀하시는데 우리 회원이 아니면은 저희가 제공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회원분들 중에 혹시 공로패나 무슨 뭐 이렇게 이 상도 아닌데 <laughs> 이런 걸 원하시면 저한테 항상 상의를 해주시면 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이게 안 되는 이유 <laughs> 그런 사연이 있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이상은 다 제공해 드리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고, 또 우리 법인 이사분들은 법인 이사 회비가 있어요. 예, 이제 혼란을 가져오는 분들이 계신데 공동회장 회비를 내시면은 법인 이사 회비 이중 과세는 않습니다. 아, 우리 착하죠? 아, 제가, 제가 고생이에요. 그래서 다 받아야 되는데 하나는 빼죠. 우리는 이중 과세는 절대 안 씁니다. 또, 또 공동회장이신데 상임회장 하시면 상임회장이 또 삼십만 원이야. 그것도 안 받아요. 공동회장님만 그렇게 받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 뭐 우리 한교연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하시는 교단이나 단체가 어려움이 있을 때 저한테 말씀하시면 저희가 거의 해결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의하시면은 저희가 성심껏 상담하고 해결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십사 위 총회를 맞이해서 좀 반역하는 분들이 있어요. 참 제가 우리 육십 개 교단을 제 손으로 다 가꿨어요. 정말 가슴 아프게 가슴에 품고 우리 교단과 단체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오늘 사 년 동안 우리 송태섭 목사님께서 저와 함께, 어, 생사고락을 함께 하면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눈물이 나. 아, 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어, 우리 김노아 목사님도 그렇게 하실 줄로 믿고 우리, 어, 많은 지탄을 받지만은 저희가 다 방어해 드릴 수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또 긴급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한교연이 정말 생명처럼 여기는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많이 좀 기도해 주시고, 이게 오픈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지 못하며, 못하지만은 한교연을 위해서 좀 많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나가시면서 식권, 음, 하고 또, 어, 아, 이제 사진은 뭐 당연히 찍으셔야 되고 다 나오셔서, 어, 단체 사진을 찍어서 이, 이 사진은 우리 홈피에 올라갑니다. 홈피 첫 장에 딱 올라가서 하니까 꼭 얼굴을, 아버지 멋있는 얼굴, 얼굴이신데 그 얼굴을 꼭 이렇게 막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임원을 하면 임원 저희가, 어, 잘 그런 걸 안 하려고 하는데 명함을 제공해 드립니다. 명함을 공동회장님이나 임원이 되시면 명함을 제공해 드리는데 명함을 잘못 사용해요. 이용을 해. 내 한국교회 연합의, 어, 공동회장인데 그래서 어디가 사기치는 시작해요.
야, 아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냥 저한테 연락이 와서 참 제가 고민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사무처에 연락하시면 저희가 그 <laughs> 이렇게 명함도 제공해 드립니다. 아, 우리 한 해 동안 이렇게 우리 한교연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한교연!
네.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제십사 회 총회를 모두 마치고 개임 촬영하였습니다.
아, 광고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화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코인, 코인 설명회 있습니다. 코인 천 개씩을 드려요. 설명회 오시는 분들은 다 천 개가 백사십만 원 상당의 돈입니다.
언제 퇴원했어 또?
아이고.